반갑습니다. 부산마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구광역시 수성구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지방 대장아파트가 어디입니까? 라고 여쭤보시죠? 6대 광역시 대장아파트 위치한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부산은 해운대 센텀시티, 마린시티, 인천광역시는 송도 국제신도시, 대전광역시는 서구 둔산동, 광주광역시는 남구 봉선동, 울산광역시는 남구 신정동을 말합니다. 그럼 대구광역시는 어디일까요? 바로 제가 지금 서 있는 곳 수성구 범사만삼이라고 하는 범어동 네거리 주변 경신고 일대 학원가를 말합니다. 6대 광역시 대장아파트 위치한 이곳들의 특징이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바로 학군지입니다. 지방광역시급 도시의 대장아파트가 위치한 곳은 바로 학군지라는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로 지방소멸, 지방은 끝났다라는 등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 인구가 줄어들어도 해당 지역의 입지 좋은 곳, 핵심지, 학군지의 아파트 가격은 늘 비쌉니다. 또한 하나밖에 없는 자녀들을 위해 좋은 교육 환경에서 키우고 싶은 부모의 마음은 아직 소멸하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앞으로 더욱더 더 좋은 교육 환경을 찾을 겁니다. 그렇기에 지방 핵심지, 즉 공급 대비 수요가 많고 그만한 입지의 아파트는 늘 부족합니다. 최근 2025년도 입결에 대한 뉴스가 눈에 띄어 제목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대구 경신고 올해 의대 75명 합격, 전국 일반고에 중에서 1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대구 수성구 경신고 인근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나와봤더니 역시 현장에 답이 있었습니다. 학부모인 제가 느낀 범사 만삼은 핵심지가 그럴만 하더라입니다. 대구광역시 미분양과 할인 분양으로 그 난리가 나도 대구 수성구의 핵심지 아파트 가격은 탄탄하게 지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구의 대장아파트 힐스테이트 범어는 대구 아파트 미분양으로 난리여도 매매 가격이 잠시 하락 후 바로 반등하는 모습입니다. 이게 바로 지방 핵심지 아파트의 위력이겠죠? 대구 미분양 아파트로 대구 부동산은 끝났다고 해도 힐스테이트 범어는 매매 가격으로 보여줍니다. 9평 기준 14억 후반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대단하죠? 그럼 대구 수성구가 핵심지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최고 명문 학군지로 유명한 범어동 만천동은 대구 학군 1번지로 불립니다.
경신고, 정화여고, 혜화여고 등 정통 명문고가 밀집이 되어 있고요. 우수한 중학교와 초등학교도 밀집되어 있어 대구의 대치동이라고 불릴 만큼 사교육도 탄탄합니다. 호갱노노에서 대구 수성구 학원가가 무려 285개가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구 수성구의 사교육의 메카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교통편, 생활 인프라까지 범어네거리, 만촌네거리 등은 대구 내의 교통요지입니다. 지하철 2호선 범어역, 수성구청역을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어디든 빠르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백화점, 병원, 대형마트 등 생활 인프라가 아주 우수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범어동, 만촌동에는 신축 아파트, 우리가 원하는 대단지 신축 아파트는 공급이 제한되어 있죠. 그래서 희소성과 단지 개발성 가치까지 함께 만나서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범어동, 만촌동은 전문직, 자영업자분, 공무원, 고소득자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락에 휘둘리지 않고 장기 보유하는 경향이 있어 시장에도 매물이 적습니다. 대구 주거지로서는 수성구 범사만삼이 최종 목적지이므로 매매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크게 개의치가 않습니다. 가격은 일시적으로 하락하더라도 다시 상승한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구의 34평 기준 최고가 순위 아파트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2위를 제외한 10위권에 든 아파트가 모두 대구 수성구에 위치한 아파트들입니다. 또한 가격대를 보시면 모두 10억 원이 넘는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대구의 핵심지는 수성구다 라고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경신고와 힐스테이트 범어 주변을 돌아보니 아, 여기가 대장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경신고 주변을 돌아보시면 경신고 학생들이 지방에서 의대 입학 top tier가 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느꼈고요. 주변 상가들이 모두 학원들로 입점해 있습니다. 1층 상가에는 아이들이 공부하면서 간단하게 요기를 할 수 있는 분식점, 밥집, 카페 등이 입점해 있습니다. 아이들이 공부를 하다 보면 가끔 쉬고 싶다, 이탈을 꿈꾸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 경신고 주변 학원가를 거니다 보면 아니야, 난 공부를 해야 돼. 난 학생이잖아 라고 자각을 느낄 만큼 주변에 유해시설이 전혀 없이 학원가로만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에서도 놀랐습니다. 이런 교육 환경에 자라다 보면 공부를 해야겠구나 라를 자연스럽게 느낄 수 있겠죠.
이게 바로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학군지를 찾는 이유일 겁니다. 대구 지하철 2호선이 지나는 범어 네거리 쪽 큰 대로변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이쪽 대로변에는 큰 학원가, 대형 학원가들이 즐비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범어역을 기준으로 오른쪽 편이 범어 두산 위브더 제니스, 왼쪽 편에는 범어 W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범어 두산 위브더 제니스 뒤편에는 대구지방검찰청, 대구지방법원, 고등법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방의 사교육의 메카 대구 수성구 범사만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